안녕하세요. 꼬마마녀 부뚜막 레시피입니다. 마법같이 반찬거리 해결을 해주는 든든한 반찬 짭조름한 맛과 따끈한 맛 위에 올려 먹어도 맛있고 구수하게 끓인 누룽지와의 조합은 환상입니다. 탱탱한 바지락 살 그대로 조개젓 무침 양념 맛있게 무치는 방법 비린 맛없이 깔끔하고 탱글탱글 식감 살리는 레시피 재료 소개입니다. 알맹이 살만 발라내어 소금에 켜켜로 재워 담근 젓갈이에요. 생각보다 간단한 요리법과 입맛을 돋우는 짭조름한 맛 최고의 밥반찬 짜지 않은 배합과 탱글한 식감으로 자연에서 온 맛을 그대로 즐길 수 있어요. 색깔이 짙은 노란색을 띠며 국물이 많고 희뜩희뜩하며 비린내가 나는 것은 담근 지 얼마 안 되는 것이므로 사지 않는 게 좋아요. 먹어서 지근거리는 것은 절대 피해야 합니다. 조개살은 먹을 만큼의 양을 덜어낸 후 체에 받쳐 흐르는 물에 헹구어 줍니다. 소금에 재워 만든 젓이라 많이 짜기 때문에 부재료 양파를 넣어주거나 물에 헹구어 무침을 하면 짜지 않고 맛이 좋아요. 체에 받쳐 물기 제거를 해줍니다. 물기 제거된 조개젓에 가장 먼저 소주나 미림 일 스푼을 넣어 조물조물 무쳐줍니다. 조개의 비린 맛을 한번 잡아주거든요. 짠맛을 중화시켜줄 부재료를 준비합니다. 대파나 쪽파를 준비해 송송 썰어줍니다. 양파는 잘게 다져 준비합니다. 양파를 듬뿍 넣어주면 짠맛 중화를 도와줍니다. 홍고추, 청양고추는 잘게 다져줍니다. 통마늘을 편으로 썰어 함께 넣어주면 더욱 맛있는 식감으로 즐길 수 있어요. 양념을 해줍니다. 고춧가루 일 스푼을 넣어줍니다. 통마늘 대신 다진 마늘 일 스푼을 넣어줍니다. 참기름 일 스푼, 통깨 일 스푼, 양념이 골고루 배이도록 섞어줍니다. 입맛 살려주는 음식. 간단하게 만들어 먹는 반찬 밥도둑 바지락 조개젓 무침 완성입니다. 갖은 양념 넣어 조물조물 무쳐 먹는 젓갈 무침 누구나 쉽게 전문가의 맛을 낼 수 있는 레시피입니다. 가볍게 맛있는 식사를 원하실 때 자취하시는 분들 캠핑 가서 간편하게 즐기는 반찬을 원하신다면 바다의 향이 그대로 전해지는 조개젓 무침 꼭 챙겨 드세요. 주부들 마음을 사로잡는 음식입니다. 마음까지 든든한 오늘의 집, 밥 메뉴 요즘 먹기 딱 좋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